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업안전지도사의 시험 및 시험 대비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산업안전지도사 주경야독 대표 강사 강두헌입니다. 주경야독 제가 이제 산업안전지도사 시험 대비 강의를 하게 되었는데요. 총 64시간 강의 과정을 오프라인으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주말 토요일 해서요. 8일 8번만 하시면 돼요. 이제 1차 시험부터 1차 시험을 대비하는 강의죠. 산업안전지도사 잘 아시는 것처럼 1차, 2차, 3차 시험이 1년에 한 번만 이루어지는 시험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12월 중순부터 해서 1차 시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면요. 저는 현재 이 우선안전 컨설팅이라고 하는 고용노동부 지정 재해예방 전문 지도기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무에 종사를 하고 있죠. 실무에 종사를 하고 있으면서 현재 법원행정처 전문심리위원회 위촉이 되어 있고요. LH 안전보건 전문가, 그리고 건설기술심의위원, 자재공법 심의위원 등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다수 지자체 등에서 건설기술심의위원 혹은 안전관리위원 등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설기술교육원, 스마트건설 교육원, 안전보건진흥원 같은 곳에서 다양한 우리 법정 강의, 안전교육, 산업안전교육 강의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산업안전지도사 자격을 갖추고 있고요. 토목시공기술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무 경력과 자격 요건을 충분히 갖추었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빠르게 합격하실 수 있는 길을 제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업안전지도사 1차 필기 취득 과정을 잠깐 살펴보면요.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총 64시간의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제 NCS 전공 과정과 BNCS 교과 이론을 바탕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NCS 전공 과정 26시간, BNCS 교과 이론 38시간으로 진행이 되게 되겠고요. 우리 산업안전지도사 1차 과목 잘 아시죠? 산업안전보건법령, 산업안전보건일반, 기업진단지도 이 세 과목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우리가 NCS 전공 과정을 포함시키면서 시험을 빠르게 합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제가 제시해 나가겠습니다.
자, 주경야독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먼저 고용노동부 지정 재해예방 전문 지도기관 대표인 이 제가 직접 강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교재를 작성하고요. 제가 직접 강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기술 지도, 계획서의 작성, 관련 분야의 강의 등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 그리고 다양한 이 안전과 관련된 현장의 경험이 많습니다. 이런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재미있는 강의, 실무가 녹아져 있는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문제는 기출문제, 지금 2013년부터 2025년까지 시험이 치러졌죠. 이런 기출문제 중심으로 빠르게 핵심을 파악하는 강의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론만 너무 오래 끌면 사실 재미가 없어요. 이론과 기출이 적절하게 배치되는 이론 40, 기출 60의 비율로 구성을 해서 빠르게 이론의 핵심을 파악하고 기출 중심으로 학습해서 우리가 60점을 넘는 목표 가질 수 있도록, 저는 70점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70점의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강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산업안전지도사 합격하고도 많은 고민을 하실 거예요. 아, 이게 내가 계속 그냥 회사를 다닐까? 아니면 나도 한번 나가서 창업을 해볼까? 라는 고민들이 많을 텐데요. 이런 합격 이후의 실무 상담까지 연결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산 디지털 단지역과 연계된 학원 위치가 또 장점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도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산업안전지도사 많이 들어보셨고 일정 부분 아시는 내용들이 많아서 이렇게 관심을 보이실 텐데요. 저는 산업안전지도사의 비전을 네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전문성과 자격의 신뢰 시대입니다. 2022년도 중대재해처벌법을 시행했죠. 시행 이후 기업들은 자격 있는 이런 안전 전문가를 적극적으로 찾고 있습니다. 전문성과 자격은 기업의 신뢰 그리고 법적 대응력을 결정하는 핵심 기준이 되는 것이죠. 정부와 발주처는 공인된 자격 보유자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안전관리 체계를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는 이러한 현장의 안전을 설계하는 신뢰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해 나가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고소득 고전문직 성장 가능 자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일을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많은 부분 중요하지만 돈과 관련된 부분들도 무시할 수는 없을 거예요. 기술 지도, 컨설팅, 교육, 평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음은 물론이고 전문성과 경험이 쌓일수록 기업의 자문이나 강의, 기술 지도 등 다양한 고소득 수입원의 다변화가 이루어진다. 그러한 체계가 구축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격 취득 후에는요, 개인사업 혹은 법인 설립 등을 통해서 독립적인 활동이 가능한 것이 또 가장 큰 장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산업안전지도사는요, 실무적인 경험, 내가 쌓아 올린 이 데이터 자체가 곧 재산이 되는 거예요. 가치가 되는 거죠. 이러한 가치를 통해서 고소득, 고전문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안전한 대한민국의 핵심 인력이다. 산업안전지도사는 재해 예방의 최전선에서 근로자와 기업을 함께 지키는 전문가죠. 정부의 안전정책과 산업 현장을 연결하는 국가인증 파트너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산업의 전 분야에서 안전문화 정착과 중대재해 감축의 핵심 동력으로 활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요, 2026년도까지 사고 사망 만인율을 0.29 per milliard까지 낮추어야 하죠. 사고 사망자 수로는 약 600여 명 정도에 해당하는 숫자예요. 현재 827명 사고 사망자 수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 200명 가까이 사고 사망자 수를 감축시켜 나가야 됩니다. 그만큼 고강도의 안전관리가 요구되어지고 있고 관련 점검을 강화하고 있고 관련 전문가의 이런 자격 등이 더욱더 필요한 현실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지키는 안전한 대한민국의 핵심 인력이 바로 산업안전지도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산업안전지도사는 정년 없는 평생 직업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업안전지도사는요, 나이에 제한이 없습니다. 경험과 전문성으로 오로지 평가받는 직업이죠.
실무 경험, 내가 가진 데이터, 자산이 풍부할수록 컨설팅, 교육, 심사평가 등 활동 영역이 더욱더 넓어지는 것이죠. 은퇴 후에도 독립적인 전문가로 활동하면서 꾸준하게 수입을 높여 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경력과 지식이 경쟁력이 되는 현재의 대한민국에서 이 정년 없는 평생 직업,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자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주경야독 오시는 길은 해당 이 내용 좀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산업안전지도사 합격으로 가는 길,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들은요, 오픈 카톡방 주경야독 직업전문 학교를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문의전화 02-395-3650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민내일배움카드 문의는 1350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합격하는 그날까지 제가 반드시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